하나님 말씀은 베드로전서 일 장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 부분 읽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아멘. 아, 야고보서에서는 우리의 믿음이 온전케 하기 위해서 일 장에 아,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허락하시고 또한 말씀을 주셨다 그랬어요. 고난과 말씀이 우리의 믿음을 온전케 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 대해서 믿음으로 반응할 때 우리의 믿음이 온전케 된다 그랬습니다. 그죠? 고난을 항상 모든 것을 기쁘게 여기는 그런 믿음의 반응을 할 때 고난이 나에게 유익이 되죠. 말씀도 순종해야 나에게 유익이 되죠. 온전케 되죠. 아, 그 시련과 그 말씀과 연관해서 이 베드로전서는 그걸 두 가지가 같이 나와요. 우리에게 이런 고난과 또 하나님께서 이, 이 말씀을 두 가지 나오면서 베드로전서의 주제는 뭐냐면은 고난 중에 있다 할지라도 예, 순종하는 삶을 잃어버리지 말라. 삶을 잃어버리지 말라는 예, 주제를 얘기하는데, 근데 어떤 삶이냐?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삶을 잃어버리지 말래요. 그러니까 고난 중에서도 우리가 순종하라는 거죠. 굉장히 강력한 메시지예요. 고난당하면 위축당하고 두문불출하기 쉽고 어, 남한테서 이렇게 말하기도 싫을 때가 참 많아요. 근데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삶을 잃어버리지 말래요. 어떤 삶이요? 순종하는 삶을. 그래서 삶을 잃어버리지 않는데 모든 영역에서 순종하래요.
그래서 국가의 관계나 직장이나 가정이나 어떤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항상 순종하는 그런 삶을 잃어버리지 않는 이제 저와 여러분들이 돼야 한다는 거죠. 그런 가운데 이제 일 장에서는 고난을 당하더라도 찬송을 잃지 말래요. 아, 이게 쉬운 게 아니죠. 순종은 하겠는데 찬송하리라니. 이게, 이게 쉬운 게 아니죠. 근데 정말 내 삶 속에서 정말 삶을 잃어버리지 않고 정말 우리가 순종하며 살아가려고 한다면은 우리가 찬송하는 자가 돼야 한다는 거예요. 고난 중에 찬송한다? 이건, 이건 정말 쉽지 않아요. 그러나 오늘 베드로가 깨달았던 정말 이, 정말 이 말씀을, 정말 그 지식을 갖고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베드로 같이 찬송할 수 있고, 그리고 그 당시 성도들처럼 우리도 찬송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야고보서와 이 베드로전서는 공동서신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예, 심지어는 이 야고보, 베드로전서가 앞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야고보서가 먼저 나오는 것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만, 어쨌든 이런 이 공동서신이 초대교회에 있어서는 굉장히 주축이 되는 말씀이었어요. 그리고 종교개혁 이후로 우리 바울서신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는다고 하는 이 메시지를 강조하기 위해서 앞으로 왔어요. 이, 이 책을 묶을 때 앞으로 왔어요. 왜냐하면 이 천년의 이 중세시대가 있었기 때문에 믿음을 강조했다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야고보서의 말씀을 강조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랬어요. 근데 이 초대교회에서는 야고보서가 앞으로 와 있어요. 예, 그 당시 묶은 걸 보면은 공동서신의 앞에 있고 더하여 바울이 전한 복음 이렇게 돼 있어요. 문서가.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우리들이 지금 이 균등이 균등하게 잡혀 있어야 돼요. 바울서신과 공동서신 다 균등하게 되어 있는데 이 공동서신의 특징은 굉장히 이 산상수훈에 따라 정말 이렇게 살아가는 그런 정말 이 메시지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야고보서에서도 봐서 느꼈습니다만 베드로 전후서에서도 동일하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염두에 두면서 아, 우리가 베드로 같은 지식을 믿, 이 말씀을 알면 나도 찬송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거기까지 가야 되겠죠? 그죠? 근데 베드로가 알고 있던 그 지식이 우리와 다를 게 없어요. 우리가 그동안 알고 있는 것과. 근데 문제는 베드로는 그것을 확실히 깨달아서 찬송이 나온 거고, 확실히 깨닫지 못하면 찬송이 안 나오는 거죠. 그걸 우리들이 이제 생각해야 한다는 거죠. 자, 그런 가운데 먼저 우리 인사, 인사를 잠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하면서 흩어진 나그네. 이제 여기서 이제 디아스포라라는 말이 오늘날 쓰는 말이 나온 말인데요. 여기 보면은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가 어디예요? 오늘날 터키예요. 바울이 정말 열심히 선교했던 그런 지역이죠. 그죠? 그리고 이 그 모습에서 여러 가지 이제 갈등들이 생겨나잖아요. 유대인들이 있었어요. 오순절 성령을 경험한 다음에 많은 사람이 가가지고 복음을 전했어요. 근데 바울과, 바울이 나타나가지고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 받는다고 하는 그 메시지를 전하다 보니까 갈등들이 많이 생기게 돼요. 그러다가 바울이 전한 복음을 인정했어요. 사도행전 십오 장에 이게 첫 번째 공의예요. 그래서 바울에게 뭐냐면 예루살렘에 있는 그 교회에서 실라를 보내요. 실라 아시죠? 바울과 실라의 두 번째 선교에 갔던 그 실라를 보내요. 그래서 실라를 통해서 바울이 전한 복음은 아멘이다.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거다. 그래서 이방 그리스도인들에게 굉장히 은혜가 되는 메시지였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이 어떤 또 문제가 생기냐면은 바울 복음 플러스 할례와 같은 율법 조항을 지켜야 된다는 사람들이 나타나게 되잖아요. 그래서 갈라디아에서는 내가 전한 복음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율법을 전해준 천사라 할지라도 저주를 받을지어다. 그런 얘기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어 그럼 우리는 율법 어떻게 해야 돼? 구약 어떻게 해야 돼? 갈등이 많이 생길 거 아니겠어요? 우리 어쩌란 말이야? 어, 여러 의식들이 있었고 우리 해왔는데 어, 유, 이방인들에게는 어, 율법을 짐지우지 말자고 했는데 어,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해? 여러 가지 갈등들이 많이 생겨나게 되잖아요. 그래서 야고보서가 쓰여지고 지금 뭐예요? 베드로전서가 쓰여지는 거예요. 우리가 이 받은 이 보, 저기 뭐야 이 복음에 대해서 우리들이 그렇다고 해서 구약이나 율법에 있는 그러한 것들이 다 없어진 것이 아니다. 그 율법의 정신에 따라, 그게 이제 산상수훈이잖아요. 우리들이 어, 율법을 지키고 또 그 가운데서 우리의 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야 된다. 이런 메시지를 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 가지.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이제 이방 그리스도인들도 있지만은 유대 그리스도인들도 있단 말이에요. 또 한 교회 안에 같이 또 묶여 있기도 하고. 왜요? 바울이 전함으로써 같이 교회를 세워갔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 야고보서와 베드로전서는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예요. 그래서 바울이 전한 그 복음을 잘못 이해해가지고 또 이해가 짧아가지고 오해하는 사람들에게 야고보서 베드로전서는 굉장히 그들의 믿음을 굳건하게 하는 메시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지역에 이 편지를 보냄으로 그들의 신앙이 온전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이 이 터키 지역에서 가장 선교 요충지를 삼았던 데가 어디였냐면 에베소예요.
처음 일, 이, 삼 차 떠날 때에는 우리 안디옥 교회였잖아요. 지금 시리아 지역에 이스라엘 북쪽에 있는 거기였는데 나중에는 뭐냐면 이 에베소서가 중간이 돼요. 그래가지고 선교 아주 요충지가 돼요. 근데 그 선교 요충지에 바울이 했었고 디모데가 목회를 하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실생활을 보지 못했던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누굴 보냈냐면은 요한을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을 통해서 짝을 딱 이루게 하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요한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을 통해서 그들의 믿음이 땅에 딱 내리게 하는 거예요. 둥둥 떠다니는 게 아니라 실제적인 믿음을 갖도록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를 하는 거예요. 지금 이 베드로전후서는 바울이 전했던 그런 복음 속에서 동일하게 어떻게 돼요? 바울이 전한 이런 복음, 베드로가 바울 복음에다가 베드로의 복음을 딱 집어넣어가지고 한 쌍을 탁 이루게 해가지고 정말 온전한 믿음을 갖게 하는 그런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 얘기하는데 이 찬양 앞에 인사가 이 바울이 전한 복음에서는 아버지와 아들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 원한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죠? 아버지와 아들. 근데 공동서신의 주님의 이 제자들은 삼위일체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한다는 편지를 써요. 계시록에서도 역시 은혜와 평강이 삼위일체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라고 얘기를 해요. 요한계시록에도. 그러니까 벌써 이 정말 아버지와 아들만이 아니라 성령까지 들어가서 삼위일체 그 얘기가 지금 뭐냐면 그 고백이 벌써 이 인사에 나오고 있는 거예요. 후대에 뭐 삼위일체 교리가 완성됐다 그런 얘기가 아니라 이미 초창기부터 있다는 거예요. 그게 오늘 여기다 증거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절에 보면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그죠? 성부 하나님의 미리 아심을 따라. 이게 참 얼마나 이 감사해요. 그래서 우리를 갖다 이제 선택하시는 이런 모습이 나와요. 그리고 두 번째 보면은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성령님이 나온단 말이에요. 성령님 역사가. 근데 우리가 생각할 때는 성부, 성자, 성령인데 여기서는 어떻게 돼요? 성령의 거룩하심, 하게 하심으로 순종함이 먼저 나왔어요. 왜냐하면 우리 중심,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설명하기 위해서 아버지와 성령이 이렇게 순서가 나온 거예요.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런 모습인데 우리는 질서 속에 성부, 성자, 성령 하는데 베드로는 그게 자유로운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것도 우리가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세 번째는 뭐냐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는 거예요. 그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피 뿌림이 있어야 죄사함이 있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 성부 하나님의 미리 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거룩하게 하심과 성자 하나님의 피 뿌림, 이런 모습들이 이미 뭐냐면 저와 여러분들 한 개개인을 구원하기 위하여 삼위일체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셨다는 것을 지금 뭐예요? 어, 고백하면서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가 아니라 뭐예요? 더욱 많을지어다. 할렐루야죠. 네. 더욱 많을지어다 해서 우리는 은혜를 받아야 돼요. 은혜 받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은혜와 평강은 아, 이 정도면 됐어. 아, 충분해. 그게 없어요. 아우, 정말 이, 저 정도가 되더라도 은혜와 평강은 어, 뭐 더 있나? 예, 말할 것 없어요. 더욱 많을지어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은혜와 평강 가운데 거하는 거잖아요. 은혜가 알파라면 평강은 우리가 오메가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곳에는 평강이 있잖아요. 그죠? 은혜가 있는 곳에는 반드시 평강이 있거든요. 내가 평강이 없다는 얘기는 은혜가 떨어졌다는 얘기거든요. 은혜가 있는 곳에는 반드시 평강이 있어요. 이건 뗄래 뗄 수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의 이 평강, 우리에게 주는 이 평강은 은혜로 말미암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은혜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고 평강은 우리들의 뭐예요? 삶이거든요. 아무리 고난 있고 아무리 어려워도 평강이 지배하라는 거예요. 평강이 지배하라는 거예요. 왜요? 은혜는 다함이 없기 때문에. 평강 또한 우리에게 뭐예요? 다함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 베드로전서가 아까 뭐라 했어요? 삶 중에서. 근데 그게 뭐예요? 고난의 삶이거든요. 고난의 삶 중에서도 삶을 잃어버리지 말고, 즉 어떻게 돼요? 순종하면서 살아가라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고난 중에 어떻게 순종하면서 살아갈 수 있어요? 평강이 없으면 말이 안 되잖아요. 은혜와 평강이 있기에 우리가 순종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거거든요. 신앙에 있어서 평, 은혜와 평강은 이건 절대적인 거거든요. 변할 수 없는 좌표예요. 이건. 이건 아주 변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결국 우리들이 신앙생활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지식이 있어도 은혜와 평강이 없으면 순종 못해요. 더구나 고난 중에 찬송 못해요. 고난을 보고 어떻게 찬송을 해요. 근데 은혜와 평강이 더욱 많으면 우리는 한다는 거예요. 그게 이 인사 속에 이미 다 있는 거예요. 더구나 그 당시 고난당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당신을 알고 계셔. 얼마나 위로가 돼요. 미리 아셔. 얼마나 위로가 돼요. 고난 중에 있는 사람. 뿐만 아니라 성령이 거룩하게 당신 했잖아. 맞아. 성령님이 나를 거룩하게 하심으로 내가 순종함을 배웠지. 맞아. 아우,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뿌림으로 아, 우리가 어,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았다니. 맞아, 나 피뿌림을 받은 자지.
이런 말씀 하나하나가 그 당시 사람들에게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게 했고, 이런 삶은 뭘로 나오는 거예요? 고난 앞에서 찬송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원동력이 된다는 것을 지금 인사에서부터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오늘 아침에 우리가 새벽에 한번 생각하면서 한번 보는 거예요. 내가 지금 어려운 일을 겪고 있고 힘든 일을 겪고 있는데 나 찬송하고 있는가? 정말 나는 그런 가운데 나는 지금 무엇을 얻고자 나는 초점을 맞추고 있는가? 은혜와 평강을 얻기 위하여 내가 지금 정말 있는가? 이 새벽에 내가 나왔는가? 우리가 생각하면서 서론을 우리가 봐야만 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런 역사하심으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온 줄 믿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에요. 담이 없죠. 그래서 은혜와 평강은 아주 우리들에게 더욱더욱 날마다 많아지는 그런 삶을 우리들이 살아야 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삼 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지금 고난을 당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곧 베드로는 거꾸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거든요. 바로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지금 뭐냐면은 베드로에 나오는 그 말이 찬송하리로다. 더구나 이, 이 편지를 받고 있는 그 나그네들은 온갖 고난을 지금 다 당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믿는 그런 것 때문에 유대인들에게 핍박을 당하고 있고, 또 유대인들이 유력자를 통해서 공권력을 통해서 핍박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 당시가, 이때가 육십 년대 이, 이, 이 중반이거든요, 이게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지금 뭐냐면 베드로가 그를 위로한다고 하면서 그 위로의 편지를 써주는 게 아니라 찬송하라는 거예요. 지금 내가 너무 힘들어 죽겠는데 편지가 왔는데 하나님을 찬송하라. 이게, 이게 안 되는 거죠. 베드로 보고 당신이 뭘 안다고, 근데 우리의 형편 처지를 뭘 안다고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베드로의 글을 보면은 다 아멘하게 돼 있는 거예요. 다 찬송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러면서 이 찬송하는 그 내용이 어떻게 이렇게 찬송하는가, 거기에 대한 내용이 이제 쫙 이제 쭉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거듭나게 할 뿐만이 아니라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예.
하늘의 산소망을 주는데 유업을 잇게 하는 것까지 포함되어 있어요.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하면서 고난 중에 있는 사람들에게 지금 뭐냐면 하나님을 향하여 눈을 탁 돌리게 해요. 왜냐면 고난 당하면은 전전긍긍하잖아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 눈을 탁 돌리게 해요. 그래서 근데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첫 번째는 그의 많으신 긍휼. 베드로가 이렇게 찬송할 수 있는 그것은 그 많으신 긍휼을 이미 베드로는 체험했잖아요. 세 번씩이나 부인했어도 자기에게 다시 사도직을 맡기는 그 은혜. 부르신 것도 감사한데 세 번 부인까지 한 자기를 갖다 부르다가 어 자기에게 이런 사도직을 맡기신 그러한 놀라운 그 은혜. 그뿐만 아니라 벌써 이때는 주님이 승천하신 다음에 삼십 년이 지난 후거든요. 그동안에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역사하셨던 많은 일들, 예, 많은 일들, 그런 모든 것이 다 뭐예요? 하나님의 긍휼이거든요. 그것도 뭐예요? 많으신 긍휼대로. 정말 나의 나됨은 하나님의 그러한 긍휼하심. 우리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주님의 피뿌림으로 우리를 갖다가 의롭다 하시고 정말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혀주시는 그런 모든 것, 하여튼 이런 모든 것, 이런 긍휼하심을 지금 뭐예요? 아니까 베드로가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 속에 뭐가 나타나냐면 항상 이 권능이 나타나거든요. 전지전능, 그 전능하시는 그 권능이 나타나거든요. 항상 하나님의 이 긍휼과 이 전능하심은 뗄래야 뗄 수가 없거든요. 여기 보면 하나님의 그 능력이 어떻게 나타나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다음에 뭐가 돼 있어요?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는 그 능력. 이 얘기가 에베소서 일 장 십구 절에서부터 이십삼 절까지는 그 능력이 어떠함을 많이 기록해놨어요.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게 하신 그 능력이 우리를 살리셨대요. 그러면서 이 장에 나오는 내용 전체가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셨고, 뿐만 아니라 유대인과 이방인의 막힌 담이 헐게 되었다. 그 전능하심 능력으로. 그 능력이 이렇게 쫙 나오거든요. 지금 뭐냐면 베드로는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신 그 능력으로 저와 여러분들은 뭐예요? 일으키셨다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거듭나는 거죠. 죄와 사망에서 죽었던 저와 여러분들, 죄 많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의롭다 하고 저와 여러분들을 주와 함께 살리신 거죠. 그 하나님을 지금 뭐냐면 찬양하는 거예요. 거듭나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전능하신 그 능력은 그것으로만 끝나질 않아요. 끝나질 않아요. 여기 보니까는 오 절에 보니까는 너희는 말세에 나타나기로 예배하신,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뭐예요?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우리가 거듭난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주님 뵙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 청중은 뭐 하고 있어요? 고난당하고 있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그 은혜의 날개 아래 우리를 보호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지금 능력을 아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내가 구원받고 어, 나 구원이 취소되면 어떡하지? 이렇게 살다가 나 구원 나, 어, 나 다, 어, 이렇게 잃어버리면 어떡하지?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나를 보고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바라보고 믿는 가운데 우리가 구원의 확신을 가져야지, 나의 모습과 내 마음과 내 삶의 모습을 가지고 갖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지면 어떡하지? 그렇게 좀, 좀 하지 말라는 거죠. 근데 사단은 자꾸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게 아니라 이 베드로가 그랬던 것처럼 자꾸 자기의 모습과 마음과 삶을 보게 해서 온전한 믿음을 못 갖게 한다는 거예요. 아쉽죠. 너무 안타깝죠. 예. 정말 성령님의 그러한 능력이 정말 그 심령에 온전히 이렇게 나타나도록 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 하나님의 그 능력, 그걸 얘기를 해요. 뿐만이 아니에요. 그 삼 절 끝에 보면은 우리를 거듭나게 하는 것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뭐라고 그래요? 산 소망이 있게 해요. 하늘의 소망을 우리로 하여금 갖게 해요. 그래서 그 소망 가운데 뭐가 있냐면은 유업을 잇게 하는 거예요. 그죠? 그 유업을 갖다가 잇게 하는. 근데 그 유업은 뭐냐면 이 땅의 유업이 아니라는 거예요. 썩고 뭐 더럽고 쇠하는 그런 유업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늘의 그 유업을. 왜? 자녀가 됐으니까 후사가 되는 거죠. 유업을 이을 자가 되는 거죠. 그렇게 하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네? 바울 표현은 뭐냐면 주님과 함께 보좌 우편에 앉게 하시니 얼마나 놀라워요. 얼마나 영광스러워요. 그래서 그걸 생각할 때 베드로는 뭐예요? 고난 중에 있는 사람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버지를 우리가 어찌 찬양하지 않을 수 있냐 얘기예요. 벌써 시작이 위로부터 지금 뭐예요? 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 중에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힘들 때마다 하나님을 바라보세요. 어떤 분이요? 긍휼이 많으신 분, 전능하신 능력의 하나님 뿐만 아니라 우리들에게 정말 산 소망을 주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가 어떻게 돼요? 어, 찬송하자 이게. 그 하나님 바라보고 위로를 받고 찬송하면 거죠. 다 동시에 그렇게 하라 이게. 힘들수록 하나님을 바라보라. 그것이 우리들에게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오 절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주님의 나라 뵙는 그날까지 우리를 뭐예요? 능력으로 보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 고난을 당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육 절 같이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할렐루야. 이걸 주님 우리 하나님을 알면 오히려 뭐예요? 크게 기뻐해요. 왜냐면 그 얘기는 이제 내일 보겠습니다만 고난이 주는 유익을 이제 설명할 거예요. 고난이 주는 유익을 알기 때문에 크게 기뻐해요. 베드로처럼. 베드로처럼. 그래서 지금 당하는 여러 가지 시험은 잠깐 근심이에요. 야고보는 뭐냐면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겨라 이랬는데 베드로는 그래도 뭐예요? 인간적이에요. 왜? 세 번 부인해 봤잖아요. 그래서 고난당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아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잠깐 근심하나. 예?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지만 크게 오히려 크게 기뻐하게 된다라고 아, 이게 위로를 해요. 내일 우리 좀 더 보면서 오늘은 어쨌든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삼위일체 하나님이 놀라운 역사를 행하셨고 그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들이 생각하지 않, 생각하면 은혜와 평강은 더욱 많을 수밖에 없고, 그러면 아무리 더워도 에어컨 있으면 되잖아요. 하나님의 이런 돌보심이 있으면 우린 고난을 이겨나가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말씀이 살아온 능력 있길 주의 이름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베드로와 같이 고난에 대한 참된 의미를 깨닫게 하시고, 그리고 나를 구원하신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구원의 능력을 우리들이 정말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하늘의 산소망을 가지면서 이 땅 살아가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고난 중에 삶의 순종을 잃어버리지 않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